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병욱 박사의 주린이를 위한 경제기사 읽기, 오늘 삼월 이십일일 방송입니다. 자, 주말 지나면서 크레딧 스위스가 유나이티드 뱅크 오브 스위스, 유비에스에 전격 인수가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죠. 자, 그러면서 이제 그 시장에서는 위기가 좀 가라앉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금융위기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쉽게 사라지진 않는다. 왜냐하면 돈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다 마찬가지예요. 어, 불안하거든요. 어, 불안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그 내 돈을 조금 더 안전한 곳으로 옮기려고 하는 이제 머니 무브 현상이 벌어질 수 있을 것이고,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금융권들이 조금 더 정리가 되는 그런 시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섣부르게 은행권 위기가 진정됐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은 아, 너무 좀 나이브한 그런 생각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시장이 마감이 됐는데요. 어, 마감된 상황들을 좀 몇 가지 보도록 하죠. 아, 지수는 오늘 뭐 하루 종일 그냥 밋밋했습니다. 구 포인트 플러스 끝났어요. 영 점 삼팔 퍼센트 올랐고요. 음, 코스닥은 아주 강보합이라고, 보합이죠. 영 점 삼삼 포인트, 영 점 영사 퍼센트니까. 외국인 투자가들의 수급이 좀 불안하죠. 어, 뭐 많이 팔진 않았습니다만은 오백오십칠억 순매도고요. 기관이 조금 받쳐주려고 하는 그런 상황들. 환율은 오늘 일 원 십 전 올라서 천삼백십일 원 이십 전에 마감이 된 그런 상황입니다. 수급도 봐야 되겠죠. 자, 외국인 투자가들이 이제는 에, 불안하니까 팔아요. 어, 근데 뭐 규모가 작니 많니 이렇게 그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 뭐 아직까지는 저기 그 우리가 매도하는 그런 저기 그 상황으로 어, 좀 지켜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업종별로 움직이는 것을 보면, 업종 움직이는 거 보면 뭐 특별하게 눈에 띄는 거 별로 없고, 운수 장비 쪽에 매수가 좀 있어요. 이게 아마 조선주 쪽으로 매수가 좀 들어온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걸 제외하고는 오늘 특별한 수급 동향은 없다 생각이 되고요. 어, 차트를 보면은 이제 육십일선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는 어, 그런 모습이죠. 육십일선 중심으로 점점 점점 이제 이십일이 내려오고 있고 하기 때문에 음, 아무래도 좀 반등을 하려면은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다. 에, 주봉도 지금 어, 이십 주 밑으로 내려왔고, 월봉도 아직 완전히 갇혀지는, 네, 그런 이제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전히 조금 불안하다 보시면 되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움직임을 보면은 삼성전자 백 원 올랐고, 엘지엔솔루션 이천 원 올랐고, 등락률을 보면 금양이 제일 위에 있고요. 코스모신소재, 넷마블, 대조양, 아, 그리고 현대 미포조선. 자, 금양이 에, 대조양이나 미포보다도 훨씬 더 저기 그 시가총액이 커요. 어, 삼조 오천. 야, 금양이라고 하는 회사가 그렇게 뭐 큰 회사는 아닌데, 어찌됐든 뭐, 어, 이게 다 패션이니까 방법이 없는 것이고요. 밀리는 거 크게 밀리는 게 없었습니다. 코스닥에서는 강원에너지, 대보마그네틱스, 넥슨게임즈, 데브시스터즈, 미래나노텍. 게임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에서 판호가 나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뭐 한한령의 해제냐, 아니면 경기 부양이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뭐 그 모든 것들을 다 저기 그, 예, 차치하고라도 일단은 뭐 풀리는 건 좋은 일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밀리는 것은 카나리아 바이오, 바이오니아, 어, 카카오 게임즈, 에스에프아이 반도체, 유진테크, 에스티큐브, 휴마시스 이런 것도 밀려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테마들도 보면 이제 조선주들이 오늘 괜찮았고, 이차전지, 뭐 그 정도, 어, 움직임이 있었다고 이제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해외 변수들 보면은 유가는 이제, 에, 실리콘밸리 은행이라든지 씨에스라든지, 예, 이런 쪽이 좀 흔들리면서 문제가 좀 저기 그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바짝 긴장했었는데, 일단은 아래 꼬리를 다는 거 봐서는 더 떨어지지 않을 걸로 생각이 되고요. 아, 달러 인덱스도 뭐 자국 내에서 내지는 금융권들이 흔들리고 있으니까 크게 올라갈 건 없는 그런 상황이죠. 금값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불안하니까 바짝 올라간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환율은 말씀드렸고, 우리나라 금리는 오늘 안정적으로 움직였습니다. 경제 지표들도 보면은, 어, 이제 수요일, 예, 수요일, 목요일, 목요일 되겠죠. 새벽에 에프오엠씨 기자회견 나오는 거 좀 봐야 되겠다. 이렇습니다. 자, 뉴스들 몇 가지 좀 보도록 하지요. 뉴스 몇 가지 보면, 아, 코스피 마감 씨에스발 위기 진정의 기관 사장, 뭐, 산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 코스피 지수가 상승했는데 스위스 최대 투자은행 에, 유비에스가 유동성 위기에 처한 크레딧 스위스를 전격 인수, 금융권 불안이 진정되면서 위험자산 회피 심리가 아, 되살아난 영향으로 풀이된다. 위험자산 회피 심리, 예. 안전자산 회피 심리가 아니고, 예. 상승했는데 뭐 위험자산 저기 그 예, 회피했으면은 주가가 올라갈 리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자, 에프오엠씨 개최를 앞두고 지상승은 제한됐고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는 것이죠. 자, 보면 이제 실리콘밸리 은행 엎친 데 씨에스 덮친 금융시장 급한 불 껐다 하지만 변동성은 어쩌겠느냐 하는 거예요. 씨에스도 그렇고 퍼스트 리퍼블릭도 불안하고, 그리고 어, 정부와 중앙은행의 공조로 긴급 자금 수요를 하려고 하고 있고, 아, 채권 환율 등락을 거듭하고 있고, 당분간 불안한 심리가 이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아, 저도 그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되는 것은 빙산의 일각이고, 돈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위험을 싫어하거든요. 아, 정말 위험을 싫어하는데 거기다 대놓고 아, 잘못하면은 뭐 돈이 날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니까 돈들은 아마 안전하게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고, 추가적으로 유동성 위기에 빠지는 그런 기업들도 어, 저기 그 지켜봐야 되겠고, 또 특히 아, 이번에 씨에스를 그 인수한 유비에스 같은 경우에도 어, 잘못하면 좀 저기 그 이, 승자의 저주 이런 거에 빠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전히 예, 좀 지켜보자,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도 어, 유럽발 은행 위기에 현지 은행 부도 위험이 급증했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 어, 그 기업도 안정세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사실 저축은행 같은 경우에 좀 위험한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어, 완전히 마음을 놓기는 좀 어렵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같이 하게 됩니다. 근데 지금은, 어, 지금은 어, 조금 이 안개 걷힐 때까지 이, 어, 몸을 좀 숙이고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저기 그 하게 되고요. 우리는 이제 시중은행들 같은 경우는 좀, 어, 다행이지만 저축은행 같은 경우는 위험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일 년 만에 금리 인상 브레이크거나 이번 주 에프오엠씨에 쏠린 눈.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보면은 이번에 동결을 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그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지금 금리가 불안하게 움직이고 결국 이제 국채 수익률에 영향을 주게 되고, 그렇다면 이제 은행들이 가지고 있는 만기가 mismatch된 그 채권의 가격이 급락하면서 지금 이제 자산 가치가 부채 가치보다 떨어져서 생기는 그런 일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 동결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저기 그 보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보고 있는데, 어, 근데 문제는 이제 요 페드워치를 가지고 보면 어, 베이비 스텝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올리는 게 칠십칠 점 오로 좀 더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시장에서는 어, 그 베이비 스텝은 한다, 아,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요 이십이 점 오에 지금 걸고 있, 있는데 한번 결과를 두고 보시자고요. 음. 그래도 뭐 베이비 스텝 정도 되면은 괜찮다 이렇게 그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지켜볼 일인 것 같고.
자, 올해 엠에스시아이 관찰 대상국 등재 가능성이 낮고 이천이십칠 년께 지수 편입될 것 같다. 그러니까 저는 그 엠에스시아이 선진지수 편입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나올 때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게 편입되나 편입 안 되나 음, 크게 차이가 없다. 뭐 선진국 되고 거지 되는 것보다, 그렇죠? 이머징에 있으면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더 낫지 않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우리도 금융시장이 충분히 성숙되고, 그리고 어, 충분히 우리가 아, 외풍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을 때, 에, 그때 우리가 가입을 해도 크게 문제는 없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서두르지 말자. 이게 뭐 그 정권의 어떤 저기 그 치적 그런 걸로 생각하면은 아, 나라 말아 먹을 수 있습니다. 한번 좀 저기 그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자, 어찌됐든 아, 시장은 불안합니다. 아, 불안하고 이게 그 단번에 단번에 전부 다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보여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밤에 그 잠자다 일어, 일어나면 혹시 이 밤새 안녕은 없는지 그런 것들을 좀 어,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마치도록 하죠. 고맙습니다.